확률적으로 한나라당 지지하시는 분들이 이목희를 지지하셨을 것 같습니까? 최기업을 지지하셨을 것 같습니까? 확률적으로. 이목희보단 최기업이 약할 거라고 보는 거예요. 확률적으로 그렇죠. 상식적으로. 약한 쪽 후보가 되면 좋겠다 이렇게 보이겠죠. 이목희를 제외한 모든 세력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이제 그만둬야 된다라고 뭉쳤는데 우리 졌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아무 증거도 없는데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 기계는 5%를 이겼는데 사람이 하는 게 마이너스 26%로 졌다고요? 밝혀내셔야 됩니다. 밝혀내셔야 됩니다. 그냥 넘어갈 수 없습니다. 반드시 밝혀내야 됩니다. 전 민주당 내에서 끝까지 싸울 겁니다. 총선이 끝나도 끝까지 싸울 겁니다. 저 오늘부터 무소속으로 출발합니다. 평생을 민주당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3당 야합이 있을 때 꼬마 민주당에 남았고요. 이기택하고 김대중 합쳤을 때 들어갔고요. 김대중 선생님 떠날 때도 저는 민주당에 있었고요. 수십 개의 민주당 했습니다. 전 민주당에 있었습니다. 당명은 수십 개가 바뀌었습니다. 오늘날까지 민주당에 있었습니다. 작년에 이목희 씨가 저를 중앙윤리위원회에다가 제소를 해서 금천구 민주혁신연대를 만들었다는 이유만으로 제소를 해서 당원 제명, 그 다음 재심에서 당원 자격 8개월 받았습니다. 평생을 있었던 민주당, 제가 그런 대접 받았습니다. 아, 이 사람이 총선 때 공천심사위원회에서 미리 배제하려고 이 짓을 하는구나. 저 법원에다 소 제기했습니다. 가처분 신청 이겼습니다. 딱 1년 걸렸습니다. 1년 싸워서 이겼기 때문에 제가 민주당에 있었습니다. 그 민주당을 제가 떠나는 겁니다. 평생 있었던 민주당을 제 발로 떠납니다. 못 떠나겠다고 제가 재판을 걸고 변호인 두 사람을 내세워서 싸웠던 제가 제 발로 지금 떠납니다. 최기업 선배 이목희한테 당해서 5년을 정치를 못하셨어요. 인천의 노동운동을 할 때 이목희 위에 있었습니다.
그런 평생의 동지를 고소인지 고발인지 지랄 염병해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5년씩이나 정치를 못하게 했었습니다. 제가 경쟁자라는 이유로 그렇게 제명도 시켰고 자격정지도 시켰습니다. 법원을 통해서 살아왔습니다. 그랬던 민주당 제가 떠나는 겁니다. 제가 왜 민주당 떠나고 이제 허벌판 광야에 무소속으로 서느냐? 숱한 밤을 잠을 못 자면서 고민했던 건 제가 무소속 나가서 민주당 후보 결국 표를 깨가지고 저 호남이니까 저 순천이니까 결국 민주당 표를 깨서 한나라당 후보를 만들어주면 그게 과연 대의에 오르냐? 이것 때문에 고민했습니다. 그게 내가 살아온 평생 지켜온 내가 노무현과 함께 그렇게 지켜오고자 했던 원칙을 내가 지키는 거냐 고민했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가 아무리 미워도 한나라당보단 낫겠지라는 믿음이 있는데 그래도 나가야 되느냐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런데 제 가슴 속에 지워지지 않는 게 있습니다. 한명숙 대표가 이렇게 하실 줄은 저는 진짜 몰랐습니다. 노무현이 임명했던 국무총리를 하셨던 한명숙이 이렇게 할 줄은 진짜 몰랐어요. 국민경선에서 국민의 축제 만들어서 민주당 떠오르는 분위기 가지고 총선 승리해서 그 힘으로 대선 승리하겠다고 우리 모두 다 그걸 열망했는데 헌신차처럼 240개 지역구 중에 120개를 단수공천 전략공천 다 날려버렸어요. 국민경선 안 해버렸습니다. 60 몇 군데 하고 말았습니다. 저처럼 경쟁력 있고 제대로 해보겠다는 사람, 올바로 산 사람 20명이 넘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그들이 다 무소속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 민주당이 이렇게 해적질을 해가지고도 총선 승리를 하면 대선 절대 못 이긴다는 게 저희들 판단입니다. 저는 감히 주장드리건대 제가 못 이길 수 있습니다. 여기 오신 모든 분들 마음이 아파서 오늘 오셨죠? 제가 불쌍해서 오셨죠? 애틋해서 오셨죠? 안타까워서 오셨을 겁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저 지긋지긋한 MB를 심판하고 한나라당 실정을 심판해서 대권의 승리를 하려면 민주당이 먼저 개혁되지 않으면, 사람이 바뀌지 않으면 저는 승리할 수도 없고 승리를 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옳죠! 정두환! 정두환!
저는 참 가슴 아픈 기억들이 있습니다. MB 5년 이 나쁜 짓 해서 국민들 너무 힘들죠. 저 노무현 대통령 후보실의 기획실장을 했던 사람입니다. 노무현을 만들었던 장본인이기도 한데 그 노무현이 5년 내려올 때 박수 받고 내려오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바위에 뛰어내려서 처참하게 돌아가셨습니다. 이건 가슴에서 지울 수가 없고요. 노무현 얘기를 하면 가슴이 자꾸 먹먹해지는 게 미안하고 안타깝고 못 지켜준 것 같고 그렇습니다. 민주당이 똑같이 이상한 사람들을 가지고 총선 승리해서 그 힘으로 대선 간다면 그 민주당이 또 실패할 겁니다. 국민들이 원하는 건 그런 거 아니잖아요. 어? 아이들은 제발 내가 들어갈 수 있는 학교 편하게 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 등록금 좀 싸면 좋겠고, 취업 좀 됐으면 좋겠고, 우리 애들 가르치는데 사교육비 좀 안 들었으면 좋겠고, 내 노후도 나 혼자 힘드니 국가가 좀 보장해줬으면 좋겠고, 몸 아플 때 내가 힘들어서 병이 들으면 내가 내 가족을 보살피지 못할 때 국가가 사회가 나서선 안전장치를 마련해달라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 세계 10위의 국가로 우뚝우뚝 서고 무역 1조 달러를 넘어선 나라인데 왜 점점 더 우리 삶은 팍팍해지냐고, 그래서 우는 거 아닙니까? 이런 걸 해결하려면 머리가 과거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세계를 상대로 경쟁해야 되는 시대인데 정치도 미국 정치인 상대해야 되고 일본 정치인 상대해야 되고 특히 중국 정치인들 상대해서 싸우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 아닙니까? 언제까지나 이렇게 맨날 자기 편만, 한명숙부터 여기 이목희는 안 그랬습니까? 자기 편만 아니면 잘라내고 아니면 제명시키고, 우리 김희수 누님 계시지만 그냥 제명시키고 매장하고 지역에서 왕따시키고, 아니 호남 사람이라는 게 무슨 죄예요? 호남이면 무조건 자르고 뭐 이런 일이 다 있습니까?
정치라는 게 사람을 살리고 보듬어주고 행복하게 만들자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사실은 좀 감정을 드러내지 않아야지 하고 혼자 또 차를 한잔 하면서 좀 다스리고 왔는데 이걸 보니까 참 아프네요. 저 끝까지 가겠습니다. 끝까지 가서 정의가 이긴다는 걸 보여주고 싶습니다. 끝내는 아무리 힘들더라도 저는 정당도 없습니다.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방에 있습니다. 끝내는 정의가 이겨서 반드시 이겨서 그래 아무리 아무리 사람들을 속이려고 해도 진실은 속일 수 없다는 걸 보여주고 싶습니다. 저는 평생 민주당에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기면 민주당으로 돌아갑니다. 민주당 돌아가서 민주당부터 때려 엎기 시작할 겁니다. 민주당 개혁을 먼저 해야만 저는 대선 승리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야만 그 대선 승리가 진정 국민들을 위한 정권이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 힘 없습니다. 가진 것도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 있는 거 그냥 이 진심, 이 진심. 금천구 22년 살아오면서 금천구 잘하는 거 이것저것 예산 좀 다뤄봤기 때문에 금천 발전시킬 수 있다는 자신감, 이거밖에 없습니다. 여기 계신 어르신들, 동기들, 후배님들 도와주시는 그 힘, 그 힘 믿고 꼭 이겨서 민주당 돌아가고 싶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정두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오늘.